2016년 새해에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 시작하세요. 샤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 선물 세트 한번 사볼 텐가. 안녕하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쇼호스트 김영인입니다. 2016년 설 명절을 맞이해서 우리 무꽃에서 알찬 선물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2016년 새해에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 시작하세요. 샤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에서 선물 세트 한번 사볼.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박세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영인입니다.
어머, 이건 꼭 사야 돼. 15분 특가가 시작됐습니다.
네.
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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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까.
빨리, 빨리, 빨리.
지금도 시간은 진행하고 있고 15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단돈 6,900원에 라플란디아 모이스트 미스트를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
와, 6,900원에. 아, 모이스트리. 네.
단 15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15분 안에 미스트 가져가 보시죠. 와,
와, 진짜 이거. 아,
물건이에요, 물건. 이 제품이 북유럽
네. 라플란디아. 라플란드? 라플란드. 네.
라플란드에서부터 시작된 그 춥고 그 막 백야현상이 일어나는 그곳에서 그 힘겨운 그 자연을 이겨내고
네. 이겨내고.
나온 그 특별한 추출물로 만든 그 제품.
와. 네, 우리 라플란디아.
와, 여기에 딱 세 가지만 기억하라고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네. 네.
딱 적혀 있어요. 자작나무 수액, 그리고 cloudberry, juniper berry.
네. 아.
여기 들어있는 juniper berry는요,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천연 치료약.
네.
이게 뭐냐?
자.
아로마 테라피.
아, 아로마 테라피.
아로마 테라피 원료로 사용됐습니다.
유명하죠. 아로마 테라피 원료로 정말. 아니, 아로마 테라피 하면은 진짜 무슨 마사지샵 가서도 기본적으로 받는 게 아로마 테라피고, 우리 조금만 피곤해도 아로마 테라피, 그 아로마 향 피워두고 잠들면 쏙쏙 잠 잘 오고.
네. 네.
근데 그게 이 라플란디아 미스트에 들어가 있네요.
네.
<gasps> 와, 네.
그렇죠. 뿌려보면요. 아, 냄새가,
와, 냄새가. 아니, 근데 뿌려보면 진짜 놀랄 것 같아요.
향기가 한번 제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아니, 분사력 봐. 아니, 향기도 향기인데,
아,
아니, 지금 분사력 보고 너무 놀랐어요. <gasps>
이 분사력과 함께 이 촉촉한 물광.
안개 분사 이거.
두 분 다 엄청 화사하시다. 오늘 초코병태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맞아요.
오, 오늘, 감사합니다.
이 화사함을, 그리고 이 광채를 빛나게 해줄 수 있는 건 미스트죠.
아, 미스트죠.
미스트 빼놓고 다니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항상 파우치 안에 미스트를 꼭 가지고 다니거든요.
네. 네.
왜냐면 내가 수분은요, 날아가게 돼 있어요.
아, 맞아요.
우리의 수분은요, 피부가 수분을 머금고 있잖아요. 그건 날아가지 어디에서 충전되지는 전혀 안 돼요.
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내 수분을 채워줘야 되는 건데 그럴 때 뿌리세요.
이게 매번 매번 쏙쏙 스며들게 충전해줘야 되는데,
이 향기하며 이 피부에 들어오는 촉촉함하며 피부의 온도가 즉각적으로 1, 2도는 내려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차갑기 때문에.
아, 맞아요.
이 차가운 내 수분이 얼굴에 딱 닿았을 때 싹 진정되면서 싹 광이 나면서 싹 화사해지면서 이거 다 만나보실 수 있는 게 이 미스트입니다.
아, 좋다. 아니, 제가 아까 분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안개 분사. 이 안개 분사가 정말 중요한 이유가 그 왜 안개 분사가 아닌 미스트들은 뿌리면 진짜 물처럼 뚝뚝뚝뚝 흐르는 거 아시죠?
네. 맞아요, 맞아요.
내 메이크업이 다 지워져요.
다 지워지고 눈에 들어가서 눈 따갑다고 하시는 분들 많고요.
아, 네.
그리고 이게 어디로 가는지, 내가 막 줄줄줄줄 흐르니까, 이게 어디로 가는지, 내 머리카락이 묻는지, 얼굴로 오는지 모르시는 분들, 이거 한번 써보세요.
보이질 않아, 보이질 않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내 얼굴에 착 밀착되는 안개분사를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정말 15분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시간이 지나가고 있고요. 내가 미스트를 딱 뿌렸을 때 이거 그냥 두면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간다고 생각하셔서 미스트 안 쓰시는 분들 있죠.
네. 네.
그거는 입자가 두꺼운 미스트를 쓰셨을 경우에 안 했을, 그 두드리지 않을 경우에는 이 물 덩어리들이 증발되면서 내 피부 속 안에 있던 수분까지 같이 가져가요.
손을 싹 뺏어가요. 네.
근데 이건 분사력이 굉장히 옅기 때문에 내 피부에 착 밀착. 가볍게 부채질만 해줘도 가볍게.